집에? 집에 가.
지금이 덕천 418 가기 싫어?
응.
집에 갈까?
응. 나와서 저 봐라. 덕천 418 됐지? 롤링핀이 무슨 뜻이야? 저 뭐라고 써놨어?
여기 어디라고?
덕천 418.
어디 왔어?
덕천 418.
여기 어디?
덕천 418. 418. 덕천 418. 덕천 앞에 보고.
어? 저기 열려있네.
덕천 418.
해봐. 깡총 깡총. 친구 안녕.
네가 들고 먹어.
오타.
응?
하나는 오타.
할매는 못해?
응.
응. 귀여워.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안 알고 싶은데 알게 되는.
아이고, 예쁘게도 먹네.
맛있다.
엄마, 엄마, 엄마.
자마? 아이고, 자마 소야는.
먹어.
이렇게, 이렇게.
빵 놔두고.
응, 빵 놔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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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꼭 잡고, 그래. 꼭 잡고 해.
옆으로 하면 안 박아. 이렇게 앞으로 하면 박는데 옆으로 이렇게 하면 안 박아.
띄워지면 따뜻해져.
나도.
그래, 따뜻해져. 이거 놓고. 자, 요렇게 했어. 요렇게 꼭 잡고. 요렇게 잡아야지. 요렇게 꼭 잡고. 그렇지. 요렇게 했어. 요렇게 끼고. 우와. 그렇지. 요렇게 딱 당겨서 올려, 올려, 올려. 우와, 올라간다. 자, 올려. 우와. 지금이 최고.
나도.
따뜻하지?
따뜻하지?
딱 맞다, 이제.
아니, 아니. 저는 안 돼.
여기는 물 주면 안 되지.
예.
이.
오더배, 오더배,
아, 있어요?
다시 올라가지. 다시 올라간단다.
쭉, 쭉, 쿵, 안 돼.
그렇지. 여기 쿵 하면 안 되지.
쿵, 어려 안 돼. 바다에 쿵, 안 돼.
두더지에 두더지.
밤,
나무 몇 개 있어?
두개,
두 개야? 나무 던질 거야?
기지.
나무 지지야?
응.
지지. 던져.
다시야, 다시야. <laughs> 됐다, 하베스 파이.
그렇지.
먼저.
무서워. 무섭지? 들어가.
어디서?
고기 잡아. 자, 봐봐. 손 꼭 잡고 있어야 돼. 그래, 잘못한다. 아래, 그래, 가봐. 자, 또 아래. 아래, 이제 됐어. 이제 그만하자. 이제 계속 갈 거야. 한 손 꼭 잡고.
맞았지?
맞아.
지지야.
449번 뭐라고?
애왕, 시왕,
그렇지, 세왕. 응.
잠깐만, 403번은?
지진,
그래, 세진.
세진.
맞다, 세진.
지금이 보여, 세진?
몰라.
안 보여?
안 보여? 세진이 안 보여?
17, 8, 24,
안 돼. 안 돼.
25, 26, 27, 28, 29, 30, 39, 40, 41, 42, 54, 55.